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밥을 못 먹어가지고 오늘은 떡볶이를 시켰어요. 그래서 먹으면서 해볼게요. 자막 쓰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우와, 원더 만났어요.
와, 신기하다. 항상 아침 먹으라고 이렇게 하니까 아침도 잘 챙겨 먹고.
여기 10원 빵이 있는데 사고 싶은데 줄이 너무 길어.
떡볶이를 먹어야 되는데.
와, 활어회 포장 전문.
근데 뭔가 잘해 보이긴 한다. 신기하다. 우와. 다시 봐도 신기해. 우와. 오, 멋있다. 확실히 제가 원하는 모양이 있었어서 선생님이 되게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생각했던 대로 나왔어요. 아니, 이때 옆에 제 레일 말고 바로 옆에 레일에 계신 분이 진짜 치시는데 무슨 폭탄 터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그냥 통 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탁 하는데 진짜 뭐 터지는 소리가 계속 나가지고 사실 치다가 조금 무서워서 할 말을 잃었어요.
도자기 만들고 클라이밍 예정이었는데
옆에서 들어보면 들리는데 뭐가 터지는 소리가 계속 나요.
클라이밍장이 오늘이 주말이어서 이건 보여주기가 좀 그래. 안 보여주는 걸로 하고.
점수 이제 보여주면은 원더가 놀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점수는 다음에 좀 공개하는 걸로. 일단 평소에 못 해볼 도자기도 만들었고, 그리고 시장도 가보고 찐빵도 먹고, 그냥 이렇게 별 계획 없이 왔다 갔다 샤샥 하고 오니까 되게 기분 좋아지고 좋았어요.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혼자서 브이로그를 찍는 게 있으면 그냥 쉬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 호텔 같은데 평소에 해외 나갔을 때 뭐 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굳이 호텔이 아니더라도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회사 가면 뭐 하는지 보여줘도 괜찮을 것 같고, 영상이 그냥 밥 먹으면서 보기 좋은 영상인 것 같아요.
우와.
전 좋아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